자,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일단 오늘 이제 삼성중공업 제가 주말 사이 영상을 좀 긴급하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다음 주에 이제 본격적으로 대응해야 될 임박 구간에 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주말 사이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떤 구간에서 미리 조금 선별적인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오늘 설명을 좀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세 탄력이 나와줄 수 있는 일정 언제인지 제가 확실하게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고 도움되신다라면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중공업이 지금처럼 이렇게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써내려가고 있는 이유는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 LNG와 해양플랜트 수주 확대에 대한 기대감으로서 주가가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 단기적인 역사적 신고가 라인을 뚫고 올라온 자리이고, 그리고 직접적으로 직전에 형성됐었던 지지선, 즉 저항대 라인을 지금 가기 전에 먼저 강한 양봉으로서 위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한 5거래일 정도 저점 테스트를 끝낸 상황입니다. 자, 금요일 날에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아랫꼬리 윗꼬리를 흔들면서 양봉으로 마감이 되었다라는 것은 다음 주 중에 다시 한 번 더 직전의 고점을 향해 돌파해 나갈 가능성이 높은 이런 캔들의 모양이다. 그런 심리가 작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다음 주에 이제 상승이 조금 나올 때에 대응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좀 상승이 이제 크게 이어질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유무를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삼성중공업 하반기 지금 현재 이 대규모 LNG 선 발주에 대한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제 미래 먹거리 매출이 얼마만큼 앞으로 증진될 수 있는지 하반기 대규모 LNG선 발주 결과가 공개가 될 예정인데, 자, 그 시기가 일단은 10월에서 한 11월 사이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조금 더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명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 주식이라는 것은 기대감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일정이 좀 여유롭게 남아 있다라는 것은 추가적인 상승 탄력을 더 이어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여유를 지금 현재 가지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들은 사실상 제가 뭐 지금 현재 주말 사이에 주가가 움직이지도 않는데 뭐 얼마 얼마에 팔고 얼마 얼마에 사라, 자, 이런 내용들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 갑자기 내일 개파락하면 어떻게 할 거야? 단기 추세에서 이탈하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결과적으로는 뭡니까? 실시간으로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음 주에 뭐 시가라든지 혹은 종가의 위치에 따라 가지고 이 캔들과 차트의 심리가 정확하게 방향이 잡혔을 때 그때 우리가 확인을 하고 대응 기준점을 잡아야지 안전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삼성중공업 영상 시청 중이신 분들 중에서 자, 내가 이제 다음 주에 어쨌든 좀 현금화가 빨리 필요하다라든지 혹은 조금이라도 비중을 더 태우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이라도 다음 주에 현금화를 해야 된다, 혹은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되 과연 언제까지 우리가 홀딩을 해도 되는지, 자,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책임도 못 질 말들을 지금 영상에서 하기보다는 제가 확실하게 조금 책임을 진다라는 차원에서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고 디테일한 타점들을 잡아드리면서 이 텔레그램방에서 소통을 하고 제가 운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인 대응 내용에 대해서 공유를 받기를 원하시고 내가 다음 주에 조금 급하게 대응해야 될 사정이 있다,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 제 직통 연락처입니다. 자, 여기로 삼성중공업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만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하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이제 안정적으로 대응하고 그리고 실시간 타점들 잡아드리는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 링크 전달 드릴 테니까요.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이고도 정확한 실시간 분석 내용들을 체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시간 지난 내용들 제가 아무리 객관적으로 설명드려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제 영상 보고 제 말 믿고 다 대응하실 거면은 실시간 대응을 확실하게 체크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뭐 일반적으로 뭐 영업하고 돈 달라고 하고 그런 소통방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대응하실 수 있게끔 도움드리는 정보방이니까 거기에 대한 화답으로 이제 아래 보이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이제 특별히 또 다음 주에 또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준비된 게 있습니다. 자, AI 정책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매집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주말 사이에 꼭 확인하셔가지고 다음 주 본격적으로 한번 큰 수익 내볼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AI 3대 강국을 향한 100조 프로젝트를 이제 시동을 걸겠다. 자, 이러한 의사를 확실하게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인프라와 인재 양성 등 세부 전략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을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를 토대로 해서요, 지금 현재로서는 정부가 이제 이 KAICT를 만든다. 주요 국정과제로서 선정이 되면서 앞으로 이 AI 투자에 대한 100조 원이라는 돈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디에 투입되고 유입될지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씩 선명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추가적인 AI 투자에 대한 세제 개편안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기획재정부 측에서는요, 이 세제 개편안을 AI R&D 사업에 대한 투자와 그리고 데이터 센터 구축에 대한 부분들로서 최대 50에서 작게는 15%까지 세금을 환급하는 정책들을 시행한다라고 합니다. 즉 국가 전략 기술로서 처음으로 지정이 된 부분들인데요. 자, 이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될 수밖에 없는 테마는 AI 관련 테마고, 이 AI 관련 테마는 결국에는 세제 혜택과 더불어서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지원금이 쏟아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테마와 종목은 바로 이 AI 관련 섹터라는 것이죠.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요, 정부에서는 이 100조 원이라는 돈을 직접적으로 투입하겠다라는 확실한 의사를 밝혀놓은 상황이고, 자, 이와 관련해서 이제 기획재정부 측에서는 AI와 관련된 직접적인 세금 혜택을 주겠다. 자, 이러한 AI 정책 관련 테마까지 확실하게 지금 앞으로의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제가 특별히 이 100조 원과 정책이 같이 맞물려 있는 AI 핵심 테마 종목 한 종목을 오늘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유보율이 무려 3300%에 달하는 현금성 자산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제가 차트를 보면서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현재 최저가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제 기관 투자자들과 연기금 그리고 이 사모펀드 측에서 모두 지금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기관계 쪽 물량들, 자, 순수한 순매도량이 계속적으로 찍혀 있다라는 거, 순매수량이 찍혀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연기금과 사모펀드 측까지 실질적으로 이제 파란색으로 찍혀 있는 매도 물량들이 거의 없이 지속적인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사모펀드 측에서는 대략적으로 약 120억 원 정도 돈이 들어왔고요. 연기금 측에서도 약 340억, 그리고 기관계 쪽에서는 710억 원. 자, 통틀어서 지금 현재 이 종목에 1000억 원이 넘는 돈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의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들, 일단 쌍바닥을 확실하게 다졌고, 그리고 직전에 이 박스권에 형성되어져 있었던 박스권 저가 저항대 라인을 지금 현재 강하게 뚫어준 시점이에요.
이 뚫어준 시점에 거래량도 동반이 되어 있는 만큼 정확하게 추세가 변화되는 추세 변곡 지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 변곡이 확인되는 지점에서 우리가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매집을 해 나가시면 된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단순하게 뭐 차트가 괜찮아서 수급이 괜찮아서 자, 그런 이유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일단 이 AI 정책 관련주는 이러한 투자 포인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사상 최초 일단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AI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자율주행 신사업에 관련한 모든 전력 투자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국내 대기업, 자, 이 S사는 바로 삼성이고요. 그리고 T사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입니다. 자, 이 삼성과 테슬라의 손을 잡고 이 관련된 총전력 투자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에 대한 주가 상승 탄력 크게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떻습니까? 배당, 자, 유보율이 3300%인 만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고요. 높은 배당까지도 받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 오늘 제가 말씀드릴 AI 정책 관련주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결국에는 좋은 종목을 찾았다라면은 좋은 자리를 확인하는 것이죠. 일단 제가 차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쌍바닥을 확인했다라는 것은 바닥권의 매물대들을 확실하게 흡수하고 올라와 준 자리라는 것이고요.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쌍바닥 확인 직전에 형성됐었던 지지저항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주고, 자, 지금부터 이제 단기 조정에 들어가는 시점에, 즉 저점을 높이는 구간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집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 최소 못해도 바닥권 대비 자, 300% 이상 정도는 충분히 상승에 대한 탄력 키워나갈 수 있는 재료와 모멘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 AI 정책 관련 종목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가 제 직통 연락처이고요. 자, 010-4392-4626입니다. 자, 이 번호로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저에게 문자로 한 통 남겨놔 주시면은요, 지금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방금 설명드렸었던 이 AI 정책 관련 테마 종목을 제가 바로 직접 안내를 드릴 거고요. 단순하게 그냥 이 종목입니다가 아니라 정확하게 우리가 어떤 가격에서 매수해 나가고 어떤 자리에서 이제 분할로 매도해 나가야 되는지, 자, 첫 번째로 종목명과 함께 구체적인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확실하게 지정을 해서 제가 직접 이 정책, AI 정책 관련 테마 종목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어차피 뭐 따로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네, 금전적인 부분들 요구하는 사항 없이 제가 바로 확인하는 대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010-4392-4626으로 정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